안녕하세요, 임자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VR 브이로그. 오늘은 어떤 거를 준비했냐면은 브이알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 접하셨을 VR 휴먼 다큐멘터리 너를 만났다를 오늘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저도 이 다큐멘터리를 알긴 아는데 볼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정말 보면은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릴 것 같아서 못 봤던 게 있는데, 그래도 브이알을 가지고 있는 유저로서 어, 이 다큐멘터리를 한 번쯤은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은 이 VR 브이로그를 한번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다 보진 않을 거고, 제가 고른 편은 엄마의 꽃밭이라는 편이에요. 어, 엄, 엄마가 나오는 <laughs> 정말 으, 많이 울 것 같은 그런 편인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말을 하지? 오빠는 아버지 다시 보면 무슨 말 하고 싶어?
아빠한테?
응.
글쎄, 나 아빠한테 미안하다는 말부터 할 것 같은데. 어, 우리 아빠 보면 미안하다는 말부터 나올 것 같아.
아니, 실감도 안 나고 아직도.
네가 원하는 거 못 해줘서 미안해.
어, 오늘 드디어 이렇게 미루고 미뤘던 VR 휴먼 다큐 너를 만났다 엄마의 꽃밭 편을 봤는데요. 어, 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, 어, <laughs> 정말 보고 싶은데 못 만나는 사람들이 가끔 있잖아요. 근데 지-, 가지고 있는 거는 영상도 없고 사진만 남아있는데, 이렇게 가상세계에서라마 만날 수 있다면은 저도 정말 만나고 싶은 친구가 있긴 한데, 근데 그냥 그렇게, 음, 자, 진정하고 <laughs> 진정하고 어, 만난다는 거 생각 자체로 되게, <laughs> 되게 용기가 필요하는 일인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이 다큐에 나오시는 분들이 정말 저는 대단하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아니 진짜 이 다큐멘터리가 정말 브이알의 참기능인 것 같아요.
가상세계에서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는 게 가상세계인데 저 VR 끼고 이렇게 울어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다른 편은 용기가, <laughs> 아, 다시 용기가 수그러들어서 못 보겠어요. 이 영상을 왜 못 봤는지 다시 기억났던 것 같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다른 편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하여튼 정말 <laughs> 아, 정말 제가 이렇게 많이 울 줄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울 줄 몰랐고, 어, 어머니께 옷을 한 벌 사드려야 되겠다. 그거를 다짐하게 됐습니다. 음, 오늘 VR 브이로그는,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음엔 또 어떤 VR 브이로그를 할지 제가 한번 생각해보고 찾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